자, 백칠십육 쪽에 예제 삼 번이에요. 접선의 기울기가 주어진 함수죠. 음. 접선의 방정식 문제랑 약간 응용이 돼서 우리 부정적분을 구하는 문제고요. 자, 한번 봅시다. 점 일 콤마 일을 지나는 곡선이 있대요. 자, 뭐 뭔지는 몰라요. 자, 일 콤마 일을 지나는데, 음. 그러한 곡선 에프엑스 식은 모르고, 자, 그 위에 점에서의 x, 에프엑스에서의 접선의 기울기, 지금 기울기가 그러면은 도함수죠. 에프 프라임 x가 엑스 마이너스 이잖아요. 음. 자, 그때 미분 가능한 함수인 이 곡선의 원래 식을 구해봐라 라는 거예요. 자, 도함수를 알므로 우리는 부정적분을 구하면은 식이 나오겠죠? 이거 적분해보세요. 부정적분. 차수 올라가니까 이분의 일 엑스제곱. 자, 그 다음에 상수항에서 일 차항으로, 자, 적분상수 씨예요. 그쵸? 자, 근데 이 곡선에서 지나가는 점이 일 콤마 이였습니다. 자, x가 일일 때 y가 이였던 거예요. y에다 이 대신, 자, x에 일. 그러면은 상수는 뭐가 나올까요? c는, 자, 사, 이분의 일 넘어가면은, 자, 이분의 칠이죠. 그쵸? 따라서 그냥 c를 여기다 대입을 하면 끝납니다. 자, 미분 가능한 함수식은 무엇이냐? 음, 원래 식이 이 차식이었네요. 선생님 잘못 그렸네. 그쵸? 자, 이렇게 이 차식이었습니다. 자, 일 콤마 이라는 점은 뭐 딴 데 여기 어디 있었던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기울기의 식을 적분을 해서 부정적분을 구해서 지나가는 한 점을 대입을 하면은 적분상수 씨까지 모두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. 자, 수고했습니다.